아, 나이트 나이트 구독! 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으아!
윈스턴.
1.
파라 있는 거 조심.
살아있어요.
이 날리는 거 조심.
파라 낙사
예, 알림.
살짝 살짝.
빠졌.
아, 정크랫 탔는데.
와, 로드호그.
로도다.
파라 자살했는데?
쟤네 3탱.
아, 그거 할까?
디바로보 개피. 디바로보 터졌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필, 필, 필. 가자, 어딨어.
이쪽 들어가요.
자리야, 필.
저기 뒤쪽에 솔져.
자리야 초개피. 자리야 못 잡아?
야, 피 딱일이야, 쟤.
솔져 다운.
솔저 다운. 나이스.
파라 오른쪽에 낙하.
로드호그 그쪽 간다.
파라 P1.
다운.
정크랫 여기서 싸우면 좋다던데.
나이스.
네.
어? 씨발 그랩을 당한다고 이거?
로드호그 힘먹겠다. 이거 우리 힐러 없음? 힐러 죽었음?
솔다.
오, 미안해.
파라 다운.
어, 죽었다.
아니.
디바 피 없어.
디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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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그 레이저 지지면 돼.
또 터뜨림.
내려갔어.
씨발 나도 낙사당했어.
어, 저기 3탱이네.
3탱이라니까? 어쩜 누구야?
거점이요, 거점.
로드호그 다운.
자리야.
루시우 컷.
나 죽음, 나 죽음. 상대 루시우도 죽었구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나는 노려.
파라 어디야?
자리야 다운.
파라 거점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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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왔죠?
파라 초개피.
파라 다운. 디바 이거 먼저 점사.
아, 피 없는데.
솔저.
나 궁 돌았어.
로드호그 필.
솔저.
피 없어, 피 없어.
힘 먹는다. 저 회복 빨아필.
I'm no 피.
솔저 필.
네, 3탱인데 굳이 리퍼 안 해도 될 것 같아.
솔저 다운.
야, 오른쪽, 오른쪽. 로도.
얘네 존나 따로따로 와. 왜 깜짝이 저렇게 많아.
뭐야, 디바.
궁 쓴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궁 썼다. 오케이.
뒤에 로드호그 필. 뒤에 거점 쪽. 로드호그 필이다.
디바, 디바, 거점.
야, 리퍼 필.
로드호그 개피.
다운.
디바.
리퍼인.
말맹이. 디바랑 리퍼.
리퍼인.
와, 자살하네, 이걸.
디바 나온다.
여기 저쪽이 자리야.
<laughs>
솔저공.
솔저고.
너 왜 울어?
아, 존나 귀여워.
무서워? 왜?
아니, 그냥.
아, 로드호그 잡으셨네.
아니, 저 갈고리 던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저 갈고리도 딜 들어가나?
아니, 그냥 로드호그 무시하고 다른 애 잡으려 했는데, 지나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다시 돌아서 잡았어.
다 리퍼 할게요.
<coughs>
그게 낫겠다. 근데 저 새끼 시메트라
어디 시메트라 사운드가 들렸는데?
와, 점령정신.
심해하면 죽임. 팬이고 나발이고.
걔 농구공 건드리려고 심해한 건 아니지.
윈스턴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대로. 라인 안 해.
디바했다. 왼쪽으로 들어가자.
팬이고 나발.
거점 먼저 갑시다. 왼쪽으로 가서.
이거 일단 거점 먹죠? 여기는 거점 먹으니까.
솔저. 솔저 거점.
이거 루슈 짤할 수 있는데?
리파, 리파, 리파.
아, 뭐야 루슈.
아, 이거, 나밖에 없어서.
서로 루슈 짤.
우와, 죽는다 죽는다.
아, 나 필이었는데.
미안해 친구야.
이 서로 이게 우리 아니 쟤네 루시안 안 잘리고 우리 루시안 잘린 게
8888.
너무 많아.
크다. 루시안 기다려봐.
아씨.
루시안 기다렸다 같이 하자.
기다려야 돼, 전면이야.
에임이 잘못 갔어.
이렇게 리파.
와, 솔저. 돌아갈게요 저 뒤로.
솔졌다.
야, 필. 컷.
애들 겁나 많아, 거점에.
아, 이걸 끌었다고?
그냥 뒤 빠졌고.
뭐야, 거점에 아무도 없어.
필인데.
아, 잡았다.
피가 없어.
쟤네궁.
디바고.
뭐야! 아우! 어, 뭐야! 아, 놀래라.
얘네 지금
<laughs>
어, 안 맞았어, 근데.
걸쳐서 가지고.
아, 진짜 겁나 끌어. 로드호그. 아, 씨. 나 궁 거의 다 찼다.
뭐 나오시지?
로드호그 죽었다.
정문 자리야. 정문 자리야.
아, 디바 저거.
뛸 수 있겠는데?
도망가.
디바 너무 파괴.
다리 앞, 다리 앞 필.
솔저궁.
빠져 빠져.
들어가.
아이고.
로드호그 씨발마!
나갔어요.
나 잡지마!
궁금!
어?
네?
아무도 없네.
에?
야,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있었는데 이상하다. 디바 맞아 죽었네.
리퍼 살았다.
리퍼 우리 진영 쪽.
리퍼 우리 쪽에 살았다.
디바 나왔는데?
리퍼 필.
나이스.
디바 도망간다.
리퍼.
디바 다운, 디바 다운.
리퍼 뒤에.
아, 일단 먹었다. 쟤네 근데 쟤네 루시우공도 우리보다 훨 빨라.
와, <laughs> 디바 깜짝 놀랐다, 나?
로드호그 정면에 있어.
야, 여기 이렇게 때리니까 다 맞는데? 왼쪽 셋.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얘 필.
나가지 말고.
나이스. 오른쪽에 있어요, 애들. 정면 오른쪽. 돌아올 것 같아.
우리 진영 쪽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해야 돼.
돌아올
오른쪽 넷, 오른쪽 넷. 울배 쪽 넷, 울배 쪽 넷.
계속 간 보는데.
울배 쪽 넷이었다.
디바 오른쪽.
너무 무리해서 나가지 말고 오는 것만 봐요.
자리야 앞에. 거점 앞에 자리야.
오른쪽, 오른쪽.
정문 자리야 저거 혼자 있는 것부터 잘라요.
쟤 피 없어.
야, 오른쪽 넷, 오른쪽 넷, 오른쪽 넷.
오케이, 오케이. 저거 이제 오른쪽에 오는 거 막아요. 울배 쪽만 막으면 돼요.
솔저 필인데? 아, 이거 도망가겠다.
와!
했어.
<laughs> 아니, 씨발, 저 몸통 박치기 클로인 줄. 와, 씨.
로드호그 잘렸고.
뒤에
솔저공.
야, 뒤에 더 밟았다.
루시우.
우리 궁 다 있거든요? 버티면 돼요.
돌렸다. 아, 뭐야, 뒤에 루시우.
야, 리퍼 피해, 리퍼 컷.
얘 궁 못 쓴, 궁 못 쓴, 루시우 궁 못 썼어요.
주먹질이 새끼야.
뒤에
궁 살리려고 쓴 건데 쟤 왜 쓴 거냐?
아, 힘들어.
이해를 못하겠다.
로드호그 왼쪽.
얘는 지금 타이밍 잡아야 돼.
어디 끌어, 끌기는.
뭐야, 이거. 뭐야, 누구야, 누구야. 나 쏜다.
솔저 필.
여기 로드호그?
왼쪽.
씨발 로드호그 궁.
무도궁. 무도구 개피. 디바궁.
뒤에, 아, 나 갔다.
아씨.
아, 야, 이거 자리야, 자리야, 거점 자리야.
디바궁 왼쪽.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이 새끼 뭐야?
자리야 다운.
뭐야 이거?
야, 뒤에 디바.
디바 왼쪽. 디바한테 다 죽냐?
뭐야, 디바, 뭐야, 왜
디바 권총질.
저 아프더라.
디바한테 더.
저 턴 안 기다려요. 그냥 들어갈게요.
다운.
이거 클로이는 그냥 정면으로 가야 돼요. 돌아가면 느려요.
아니요, 알았어.
씨발로마!
얘들 몇 명이야?
뛰어 뛰어 클로이 뛰어.
우리가 좀 더
리퍼 다운. 아, 필요 없다. 세 명 있어요, 거점에.
좋았다.
이게 로도 개핀데?
아, 로드 개피. 아씨, 총알이 없어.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씨, 로드 개피.
아, 진짜.
자리야 필.
<laughs> 씨발 진짜 이 맵에서 내가 이거 하나 봐라 이 씨발 진짜.
자리야. 아, 이거 졌네.
아.
아니, 나 진 건 아닌데 기다려봐.
지금 낙사 몇 번 했어.
아, 잘 막았는데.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아, 근데 이거 네 명이서, 아, 이거 일단 먼저 세 명이서 뭘 해야 돼. 들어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얘네 여기 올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야 된다고.
들어가봐 그냥.
들어가기만 해. 추가 시간.
비비기만 해봐.
아, 끌렸어.
자리야, 정면.
비벼봐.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
아, 못,
아, 아쉽네.
아, 약간.
3death 낙사로 했다. 질문한다.
너무 디바한테 다 털렸다.
아, 이거 내가 그냥 기다릴 걸.
다 잡아놨었는데 아깝다.
자, 여기 처음에 이겼던 맵 100% 다시 하니까 이렇게
이 맵 뭐지?
이제 파라.
근데 얘네 여기서 팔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맥크리 하다가 파라 없. 그러면 아, 해볼게 하긴.
여기 정크랫 2층에서 캠핑하면 재밌네.
그냥 내가 계속 봐줄게. 아, 뭔가 한 팀으로 맨날 진다 이거.
응.
잘 막다가 마지막에 하시.
맞아, 이거 정글에 3층 먹으면 계열받는데.
빨리 말하지. 안 해봤어. 아 뭐야. 야 저거 섬광도 먹어?
자리야 개피.
<laughs>
자리야 반피 저거 킬 먹었다. 저쪽에 킷 없어요? 우리도 없다.
아니, 존나 말이 안 돼. 얘 나 잡으러 왔어 이거는.
뭐야, 밀렸어.
가운데 쏠자. 아, 개 많아. 아씨. 아, 나 로드호그.
근데 로드호그가 그랩질 잘해.
아, 뭐야.
아 루시오 피일인데.
로드호그 그랩 빠졌다.
밀리는데?
필, 아.
디바 개피 빠졌어요?
그냥 저 로드 계속 저렇게 옆쪽으로 갈고리 치러 오는 거 점사해야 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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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디바 킬 먹으러 갔어요?
근데 내가 계속 끌리면 나는 원컵 안 나니까.
로드호그 다운.
쟤 3탱이야.
아,
어.
아, 피가 없어.
여기 어디야? 야 나 궁온이다. 나 위에서 궁 쓸게. 와봐 한번.
2층 올라가세요.
나 3층이야. 이거 준비된 말해?
아, 뭐야, 뭐로 굴렀어. 아, 씨발. 아니야.
자리야 그냥
와우, 솔저가 좀 위에 있네.
진짜.
자리야 계속 저렇게 들어오는 거 잡아야 되는데.
씨.
아, 이거 시프트 정크래다.
입구에서 같이 싸우죠. 얘네 입구 개만 다 골막?
아니 그냥 그거 저거 오른쪽으로 쟤네 막 로드 돌아오는 거 먼저 자르면 돼. 하나 자르고 가야 돼. 쟤네 3탱이라 탱커 하나 일로 돌아오는 거 잘라야 돼. 그거 아니면 못 들어옵니다. 알아 죽겠다.
이바 매트릭스 빠졌다.
아씨.
자꾸.
얘네 뭉쳐있어서 궁 한 방 쏘면 될 것 같은데.
공 쓸 건 말해. 나 3층에서 공 쓸게.
로드는 그랩 빠졌고.
웃음.
거기 아무도 없어.
어디에요, 어디?
어디다 쓰는 거야?
거점은.
어.
이거 루시우군 꽁으로 뺐다.
아씨, 너도.
야, 들어갔어?
아 이거 진짜 매트릭스 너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니, 왜 다 혼자 싸우냐? 애들은 다 날 쪽에 있는데.
두명 다운. 먹어, 먹어, 먹어.
아씨,
솔저카?
디바 나왔다, 알맹이. 아씨, 또. 디바 알맹이.
피 없다, 와우.
여기서 계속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내려가야지.
와, 죽을 뻔.
야, 필, 컷.
적배 정면에 셋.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이다. 왼쪽에 리퍼.
뒤에 솔저 있어요.
야, 필, 필.
위에 솔져 위에.
뭐야, 어디야?
리퍼 다운.
컷. 어디서 나 쏘는데?
아 진짜.
로드호그.
디바 개피. 저 루시우 좀. 나 궁 돌았어.
아, 총알 없다.
얘네 호응할 사람 없지? 이거
야, 로드호그 필. 아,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로드호그 짤. 가운데 리퍼.
센터 리퍼 적배 쪽으로 간다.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 궁온이야?
나 궁.
궁 쓸 거면 좀 제대로,
나,
저 궁 없어요.
다 있어요.
센터에서 좀 써줘. 나 3층 갈게.
알았다.
제가 3층에서 지켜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 정면으로 다 온다.
나 쟤네 들어오면 쓸게.
솔져 필.
아, 들어오면서.
솔져 필.
쟤네 궁, 디바궁. 아, 나 이거 맞겠는데? 아,
이게 왜 맞아?
진짜 피해. 와, 이 새끼 왜 안 죽어 계속?
뭐야?
근데 이거 디바궁에 우리 너무 많이 죽는다.
아, 뭐야? 뭐야? 장난해?
난 장벽 이미 썼는데.
그냥 가서 루시우 이거 궁 쓰면서 그냥 바로 뛰어 들어가자.
야, 루시우 컷.
루시우 다운.
쓰고 들어가자. 그냥 쓰고 들어가자.
못 쓴다.
솔저 컷, 솔저 컷. 자리야 컷. 디바.
뒤에 뭐 있는데?
로드호그.
로드호그.
아니, 뭐해?
로드호그.
아, 이게 끌려? 사거리가?
이 새끼 잘 끈다니까요?
아니, 저 위에 있는 게 내가 사거리가 다, 아, 가깝구나, 생각보다.
로드호그 개피.
목표 센터.
솔저고.
솔저,
와, 씨발, 진짜. 난 당연히 안 끌릴 줄 알고.
센터 루슈 썰어요.
와, 안 죽어.
솔저 개피.
아, 그냥 디바 매트릭스 끄지.
와, 씨.
하,
생각보다 가깝네?
근데 잘하셨다. 우리 3명 잘렸는데 한두 명 잘라주면서 버텨가지고.
상대 로드호그 잘하네.
이 맵 나왔네.
아, 존나 빡친다.
아, 나 이거 맥크리
아,
아, 내리파.
해야겠다.
저떤 맵이냐, 왜. 빡치게.
쟤네 3탱 유지인데 윈스턴을 안 뽑아서.
아니, 원래 3탱 유지가 우리가 잘하면 저거 유지 안 돼.
자리야 교체하잖아요. 시간 없어. 빨리 끝내야
뭐 막판이야. 이걸 막판에. 야, 자리야 피따길.
거점.
헤드 두 방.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 쟤 그랩 빠졌다, 그랩 빠졌다, 그랩 빠졌다.
야, 자리야 뒤에.
디바 피 별로 없는데?
야, 자리야 땅. 자리야 컷이야. 얘네 한 명 없다.
디바 로보 꺼내지.
컷.
아, 피.
거점 돌아와요, 거점 돌아와요. 이거 이제 거점 타임이에요.
다 다운, 다 다운.
아, 다 잡았어, 어차피.
나이스.
내가 지금 자리야 들고 38킬 했는데 지가 자리야를 하겠다.
저만 죽었어.
못하고, 못하기만 해봐라. 쌍욕할 거다.
이 판 이기면 다음 판 없는데.
응.
쟤네 라인하르트 나왔어.
라인 꺼냈어요. 윈스턴 있다. 아, 귀찮은 거밖에 못하네.
야, 윈스턴의 자리야의
윈스턴.
아, 있다.
로드호그. 여기 정면에 다 있어, 얘네.
왼쪽에 리퍼 하나 더.
야, 윈스턴 필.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위.
윈스턴 필.
나이스.
필 온다.
아, 까비. 다 딸피. 아.
저 이거 거점 안에 있어서 못 나가요.
로드호그 필.
거점 안에 저밖에 없어서
로드호그 있는 쪽에 솔저도 있고,
우와, 피 없어, 피 없어.
나가줄 수가 없어, 이거. 너무 나가졌다.
야, 자리야 필. 야, 도와줘봐.
로드호그도 피 없어.
솔저 뒤에 있고요.
앞에 나가서 막는 게 더 좋긴 해요.
솔저 저기 오른쪽에.
개피. 루시우 개피였어. 쟤 뭐야, 거점
아니, 이래서 내가 거점에서 안
솔저
빠졌어.
나가려고.
나선로켓 없어. 솔저 나선로켓 3초 3초.
얘네 온다.
저 궁 킵할 거예요.
뭐야?
리퍼.
됐다.
나 궁운인.
리퍼임.
저 피 없음. 와, 죽을 뻔했다.
아, 잠깐만. 마우스 지금 너무 꽉 잡았다. 기다려봐. 살살 눌러야 돼, 이거.
저다 그냥 궁 쓴다.
아, 서봐.
어디?
궁 쏴.
막았어, 씨발.
윈스턴 궁, 그 뭐냐, 그게 막았어.
와, 씨. 솔저도 뭐.
다 잡았어.
나이스.
야, 맥크리 점점 늘고 있다. 씨발, 조졌다, 게임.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제 적배까지 갔어.
여기 어디야?
미쳤어. 안 돼.
그냥 빼, 빼, 빼.
제 적배 당겨졌어.
아니다, 근데 이거 오는 거 어그로 끌면서 시간 버티기 하면은 쟤를 못 미는데, 그래도?
괜찮아, 끝났어.
리퍼 들어온다.
야, 리퍼.
거점. 얘
돌아가요, 돌아가요.
리퍼 필.
우리 빨려가지고 재미없어요.
망령 빠졌어. 아.
컷, 컷.
자리야도 개피.
일단 키비님 살렸고. 저 어떻게든 윈스턴
컷, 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잘라봐요.
솔저 다운.
자리야 개피.
나이스.
더 있나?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이거 아까도 그냥 3대5로 끝내는 건데 좀 아쉽다.
48kill 했다.
와. 맥크리 1.4 지렸고.
뭐지?
아까 님 4kill 한 거 보일 건데?
아, 이거.
뭐야?
구경했냐? 야, 뒤치기 장인.
저거 한 명은 시야에 안 보였는데 4명 죽었네?
다음에 죽어. 나 봤어.
솔저가 뒤에서 쏘는 거 문 앞에서 계속 쐈다.
야, 클로이 오늘 좀 화났나 보다?
뭐가?
고에너지? 분노했냐? 너 하나 준다.
그 와중에 키비님 자추?
맥크리 승률? 몰라.
비행전은 좋지 않나?
졌을걸? 어제 많이 져서.
50% 이상은 나올 것 같아.
어? 네, 이거밖에 안 오르네.
너 몇 점 줬냐? 나 0. 이승용 키모치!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튀어를 나가버려.